아, 내가 아이야는 좀 그렇다.
나이스. 됐다.
어? 에이, 윤주석 씨. 아유 뭐야.
오.
가자!
이거 뭐야? 말이 안 돼.
어? 와, 이닥이? 아니야, 너 기울어져 있다.
그래요?
됐다, 됐다. 이렇게 해서 그렇게만 하자. 어디 뛰세요?
아, 저는 중앙수비.
아, 센터백이에요? 딴 데 안 되세요?
딴 데 뛰긴 하는데 체력이 요즘 잘 안 돼서.
오. 수빈아! 슛!
뭐 수민이 저기까지 갔어?
어? 아!
야, 절체절명의
야, 함수민 골 넣나 했는데.
데뷔골 기회를
데뷔골이에요?
어.
아,
아, 함수민 나이스.
아깝다. 너무 아깝다. 되게 잘 찼는데.
못 찾지? 저
좀 더 잘 찰 수 있었는데.
응.
수민이 치곤 잘 찬 거지? 라고 말하고 싶었던 거지?
에이, 에이, 에이. 이 형이 모함을. 어?
<laughs>
저건 미스콜이지.
나이스!
그러니까 저거.
아, 왜 누가 달라 했어?
어, 중앙에서 주로
그 지원이가.
아.
미스콜이야. 진우 탓을 한 거야.
지원아! 너무 위험해 방금.
야, 방금은 미스콜이야, 미스콜!
미스 코리아.
너 여기 엎드려
아,
야, 이거
여기 빨리 앉아라.
있어.
네가 해라 이거. 이렇게 웃기냐?
아야!
야, 씨발, 드로잉이.
<laughs> 다들 술이 안 깼는데?
나이스 컷. 아, 이거 술 냄새가 진하게 난다.
정신 차려라.
아이고.
오?
성우 맛있는 먹이를 또.
아, 그래.
도현이 형 마셨어요 어제?
별로 안 맞았어.
네, 저 형은 약간 절제해서 마셔가지고 상관없긴 한데.
응.
쟤는 관리 잘해가지고.
되냐? 안 되지.
우와, 이게 제일 불안한 건데 사실.
어, 도현이 형 있으니까.
어우씨. 두 번을 도네?
안토니인데. 누구야?
천천히.
현순.
아, 나이스.
Good.
어.
어이구? 어이구. 이런 거는 좀.
아야.
저희도 패스가 안 된다.
민환 형 이제 앞으로 나가겠다.
어? 민거슨.
지금 표정 보니까.
환거슨.
제발 씨발 저거 반대로 너무
되냐? 안 되지. 어이구.
야, 닭이야! 닭이야, 방금 여기 안 줘도 되잖아!
준석아, 그 너무 많아. 존마디 했구만.
바른 말을 한지.
그 진우가 여기까지 올리는구나.
아 진짜 오늘 그거 쓰네요? 그 지원이 형 내려와서.
이거.
선배 이거 의자 좀 치워봐라 좀.
보여요?
응. 어? 뭐야?
윤주.
이게 들어가? 야, 나이스.
오.
어, 되냐?
오!
어우, 까비.
왜?
PK라고?
왜 파울이야?
어? 어.
아, 골킥이라고?
무슨 헷갈리게 부노.
NFT 볼 좀 차는데?
그래요? 형이 볼 때?
누구? 형 저번에 아, 형 금요일날 축구 안 왔구나.
여기 윙? 영빈이 말하는 건가?
방금 이렇게 준 패스 좋았고 가다음 가운데로 넘어간 패스도 좋았어.
음.
원터치로 준 게 너무 좋았어.
잘하는 애가 두 명 있어요. 신입생, 이상.
와, 지원아, 그게 아니야.
보질 않네.
한무 리턴.
어?
<laughs> 어? 에이씨. 아이고.
진짜. 리턴 매드무비.
이야.
재민이 오늘 안 오냐?
예.
그,
출근.
못 오신대요.
어,
주말 출근.
어제 과음하고 안 오는 거 아니야?
아이,
어제 안 드셨어요. 안 오셔, 뭐 오신다 했는데.
아예 안 왔어.
오늘 뭐 알바 있으시다고 안 오시는 거 아니었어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시급 10만 원째.
헉?
집 10만 원?
네. 말이 안 돼.
오.
오오오.
오, 오이,
오.
와, 이렇게 불안하냐?
불안불안하노.
나이스.
어, 끝?
나이스.
오,
어? 골프 나오는 불안하네.
헤더로.
오.
종호 나이스.
야, 종호가 뛰고 있지?
네. 어, 좋고.
오.
아하.
Nice nice.
어, good, good. 아, 존나 차고 싶다 진짜.
저한테 가운데로 와야 되는데.
가운데로.
성우 그래서 내려오고 있는데.
어차피 가운데 측면 갔다 가운데로 나올 건데.
좋다.
어? 아, 오, 아, 그렇지.
아, 저희
해결사.
저 친구가 진짜 느리긴 하다.
저 신입생인데. 응?
진호 nice.
되냐? 돌파돼?
좋다.
나이스 패스인데? 오, 잘 뺐고.
공이 NFT 쪽으로 묘하게 잘 튀어.
그니까요. 잘 빠지네.
Nice 패스.
뭘 하려고 했는지는 알겠다.
덕배를 봤던 것 같은데.
우리가 개패진 않는구나.
좋다.
못 잡는.
아 이거 빡세. 빡세 빡세. 이거 잡기 빡세.
잡아줘야 되는데.
이경찬 나이스 패스.
뻥축구 시전하네 이제.
우와.
Good, good. 강찬이 형인가? 되나? 아, 좋았다.
아, 오 됐다. 오 종욱.
드디어 골?
오!
아, 잘했다.
아!
어, 뭔가 정지영 패스가.
정지영 좋은데? 어, 정지영 패스 좋았다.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잡아버리네.
빨라가지고.
정재 나이스.
좋았다.
근데 종우가 빨라서 잡은 것 같기도 하고. 오씨, 흰머리 있다.
야, 이쪽에 하나 있던.
뽑아도 돼?
네, 뽑아주세요. 짧지 않아요, 근데? 뽑을 수 있나?
아니, 꽤 길어.
길어요? 오. 갈변했노, 이거. 어, 나이스 헤딩.
뭐지?
뭔가 느렸는 <laughs> 뭔가
뭔가 타이밍이 뭔가
뭐, 어떻게 따긴 했는데, 어.
이상했는 아, 뭔가 어 뭔가 느렸는데
<laughs>
응.
결국엔,
잘 했으니까.
그니까 결국엔 막아낸.
아. 존나 웃겨.
좋다.
좋다.
음.
아, 잘 딱 돌아서 수민이 줬으면 진짜 좋았는데.
처음에 동작은 돌리려고 한 거 같은데 터치에 이상한 대로 튀어나가.
되냐? 수명이 많이 올리는구나.
아하.
어? 누구야? 진우야? 에이.
나이스 원!
어이, good good.
진호 까비 까비.
그치, 어, 침착하다. Good.
쟤 공 좀 찰 줄 알아 그래.
응. 어제 새벽 3시에 센터백 영상 찾아보던데.
신호주 안 뛰어버리네.
<laughs> 경전이?
예, 아, 씨발, 잠이 안 온다, 이러.
레스터 해리 매과이어.
어?
레스터 해리 매과이어.
해리백.
아, 레스터 시절 해리 매과이어. 그땐 잘했지. 야,
아, 그래?
이런 수비 정석인데.
아, 그래?
그 아예 내려앉아가지고.
아, 레스터 출신이야? 좋다. 어, good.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가.
나이스.
되냐? 어우, 나이스 패스.
아, 근데 봤네.
누구야? 강찬이 형이야?
통 톡 치고 제트기 한다.
준석이 왼발인 건 어디까지 소문난 거야?
뭐.
에스카라도 알고.
응.
저희 부모님도 아셨고.
상관아 나와!
오, 잘 나왔다. Good, good. 오.
나갔나? 안 나갔지.
안 나왔다. 어? 야야야, 먹겠다 이러면. 어우!
아야!
어, 존나
순속이.
쟤 진짜 빨라.
순속이.
얘 내 목소리 존나 적나라하게 당기겠다. <laughs>
종호 나이스.
아, 쟤네 축구를 태어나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걸까?
누구요?
아니 저렇게 골킥 라인 모르는 애들은 축구를 한 번도 안 본 애들일까?
키퍼 키퍼. 아이.
되냐? 오, 까비 까비.
안정호 골 넣기 힘들다.
진짜 힘들다. 맨날 맞기만 해가지고. 종호인데 헤딩도 잘 타가지고. 성호 왜 성호가 나올 것 같지? 예, 너무
상찬이 형이에요?
어, 키퍼를 너무 쉽게 보는 거 아니야?
아이, 그럴 수 있지.
응. 봐야지, 공부해야지.
들어간 공.
나이스 수비.
<laughs> 부딪히는 거 존나. 어, good. 오, 오 좋다. 아이. 또?
오.
오!
아우.
불안, 불안.
윤유수 맞들렸다.
저게 제일 확실하긴 해 지금.
어. 오, 나이스. 땄다. 오, 나이스.
좋다.
오. 잡아야지, 잡아야지.
형 보여요, 거기? 얼핏 때문에 안 보일 것 같은데.
약간 가려지긴 해.
아, 몇 분 지났어요?
18. 한 골 더 들라나?
몇 분 경기?
25분. 늘만한데, 한 골 더.
그러니까.
어디서 나는 소리야 이거?
그 <clears throat> 먼지.
에어컨 소리 아닌가? 응.
어.
저 친구도 교양 축구 하네. 오우씨.
Nice man.
아이고, 길다.
오.
야, 야, 야.
와. 씨.
나이스.
아우! 수비 나이스.
오씨. 첫 태클 시전. 어, good.
오.
오, 됐다.
어, 되냐? 와.
종호야!
아, 못 봤어. 아이, 씨발.
아, 근데 바로.
나이스 컷.
아, 종호 까비.
아, 윤윤석 확인해.
이거 정작 거기 안 돼. <laughs> 너무 위험해.
먹힌 거 아니야?
아, good.
진짜 먹히면 이게 대참사인데.
이렇게.
도현이 왜 저래?
좆됐다.
왜 그래?
역습이잖아, 역습!
형 원푸셔야 될 것 같아.
나?
네? 아, 응.
밟힌 건가?
<clears throat> 흥미 몸 풀었냐?
저요? 아니?
풀어.
풀고 있어.
괜찮나 보네.
25분이냐 길이가?
네. 아니, 여기 대기심이 없나? 아, 우리가 아직, 아, 맞네.
어, 없대요.
우리 경기 우리가 하기로 했다. 롱볼. 어, good. 터치 좋고.
영찬이는 항상 저런 퍼스트 터치가 되게 좋아. 방향이.
아이고. 어, 빼야지, 빼, 빼, 빼. 오케이.
나이스!
에?
맞지?
<laughs> 아니, 뭐 한 거 같은, 저 뭐지?
베르바토프인가?
아니 그
흥민턴,
누구였지?
베르캄프.
벨캄프터 날라가. 아, 존나 웃기네. <laughs> 설마 내가 하는 그거 맞나 하고.
되냐? 어, goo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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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이. 쇼 인사이드 치.
어? 까비.
오, good. <laughs> 잘했다.
어? 형원이도 부심 다시 배워야겠다.
뭐하러 주심이 저기까지 가서 공을 세워주냐?
정재가 안으로 잘 들어온다.
좋다. 아,
전화가 계속 오지. 어, 이거? 되냐? 1분!
오씨, 고수 같다.
<laughs> 뭐야, 뭐야.
그린 고수. <laughs>
지나갈 줄 알았는데.
축구 고수.
잡아, 잡아!
잡으면 레전드.
30초!
심판 알아서 할 거야.
그러겠죠? 시간 재고 있구나 어차피.
나이스.
끝났는데?
내비둬.
어,
어, 나이스.
오, 오, 오.
성우 돼? 어, 어.